치매를 막으려면 무엇이 더 좋을까요? 매일 산을 오르는 운동 아니면 하루에 한 권씩 책을 읽는 독서. 오늘은 여러분의 뇌를 젊게 만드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엄마, 저 누군지 모르세요? 수영 씨의 말이 방 안에 울려 퍼집니다. 하지만 침대에 앉아있는 할머니의 눈빛은 변하지 않아요. 그저 낯선 사람을 바라보듯 멍한 표정뿐이죠. 수영 씨는 매주 일요일마다 어머니를 찾아가고 매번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3년 전부터 어머니는 매번 같은 표정으로 수영 씨를 봅니다. 낯선 사람을 대하는 것 같은 그 표정으로. 처음에는 화가 났어요. 어떻게 나를 못 알아보실 수 있지? 하고요. 내가 이름을 말해도 사진을 보여드려도 어머니의 눈빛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깨달았죠. 어머니가 나를 잊은 게 아니라 어머니에게서 기억이라는 것이 하나씩 사라져가고 있다는 거요. 치매, 우리는 종종 이것을 그냥 기억을 잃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가혹합니다. 기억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정체성, 관계, 그리고 체격이 조금씩 지워지는 병입니다. 우리나라에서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1명이 치매로 고통받고 있는 비율이고 2050년에는 그 수가 300만 명을 넘어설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아픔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럼 우리는 정말 기다리기만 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놀라운 희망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두 분의 어르신이 각자 다른 방법으로 치매의 그림자를 물리친 놀라운 여정에 대해서요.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보고 계신 내용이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운동과 독서. 무엇이 우리 뇌를 더 젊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 놀라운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생 건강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몸을 위해 운동하고, 마음을 위해 좋은 사람들과 만나고, 정신을 위해 책을 읽었죠. 하지만 과연 이 모든 노력들이 우리의 기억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수영 씨의 어머니는 70세까지 기억력이 아주 좋았어요. 동네에서 머리가 좋기로 유명했죠. 하지만 71세, 갑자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물건 두는 곳을 기억 못하는 정도였어요. 사소한 건망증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자신의 딸, 수영 씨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어머니가 제게 물었어요. 아가씨는 누구세요? 여기 무슨 일로 오셨죠? 그 순간 제 심장이 멈춘 것 같았어요.
수영 씨는 그날 이후 치매에 관한 모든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의사들은 말했어요. 치매는 완치가 어렵습니다. 진행을 늦출 뿐이죠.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진짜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두 특별한 분들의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새벽 5시, 울산 문수산 입구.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 이불 속에 있을 시간. 84세 박봉태 할아버지는 벌써 등산화 끈을 매고 있어요. 20년째 같은 산을 올라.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내 다리만 움직일 수 있다면 이 산은 내 단짝 친구야. 이 산 덕분에 내 머리가 맑아졌어. 박 할아버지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2시간의 등산, 그리고 산 아래 복지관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 그의 일상은 20년 전부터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반면 인천에 사는 82세 손미자 할머니의 아침은 조금 달라요. 나는 책을 읽어야 하루가 시작돼. 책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내 진짜 친구들이야. 손 할머니는 일주일에 3권씩, 1년에 150권 이상의 책을 읽어요. 그녀의 작은 원룸은 책으로 가득합니다. 역사책, 소설, 시집, 심지어 최근에는 AI에 관한 책까지. 할머니, 이런 어려운 책도 읽으세요. 제가 놀라서 물었어요. 세상은 계속 변하는데 내 머리만 멈춰 있을 순 없지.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 배우는 건 언제나 즐거운 일이야. 놀랍게도 손할머니는 지난해 손녀와 함께 지역 실버 스펠링비 대회에서 우승했어요. 60년 차이가 나는 두 사람이 영어 단어 맞추기에서 다른 참가자들을 이겼어요. 할머니가 저보다 더 많은 단어를 외웠어요. 저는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러워요. 12살 손녀 민지의 말입니다. 이 두 분, 박봉태 할아버지와 손미자 할머니는 겉보기에는 평범한 어르신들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두 분의 뇌 나이를 측정했을 때 연구진은 깜짝 놀랐어요. 두 분 모두 실제 나이보다 뇌 나이가 무려 15세 젊었습니다. 80대 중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뇌 기능은 60대 후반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죠. 김준호 교수의 설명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어요. 두 분의 뇌가 젊어진 방식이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박봉태 할아버지의 경우 뇌의 물리적 구조, 특히 해마 부분의 크기와 혈류에서 큰 개선이 있었습니다. 반면 손미자 할머니는 전두엽의 신경 연결망, 즉 인지 네트워크가 젊은 사람처럼 활성화되어 있었죠. 목적지에 도달했지만 완전히 다른 길을 통해서 말이에요. 처음에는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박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했어요. 이 할머니는 왜 그렇게 책만 읽고 있나 싶었지. 밖에 이렇게 좋은 자연이 있는데 말이야. 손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나도 처음엔 생각했지. 매일 그 높은 산을 왜 오르내리나.
무릎만 상하겠다 싶었어. 하지만 서로의 습관이 가져온 놀라운 효과를 알게 된 후 두 분은 서로의 방식을 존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운동과 독서는 각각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왜 이런 놀라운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알아볼게요. 매일 아침 산을 오를 때마다 내 머릿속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박봉태 할아버지의 자신감 넘치는 물음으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박 할아버지의 20년 등산 습관은 그의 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어요. 연구팀의 측정 결과 그의 뇌혈류량은 같은 나이대 평균보다 무려 28% 높았어요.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의 활성도는 47% 증가했죠. 운동은 뇌에 깨끗한 피를 보내줘요. 이 피 속에는 산소와 영양분이 가득해요. 마치 오래된 자동차에 새 기름을 넣는 것처럼 뇌가 더 잘 움직이게 해준답니다. 김준호 교수의 설명이 이어집니다. 더 중요한 건 뇌에 비료 부르는 특별한 물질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 물질이 많아지면 뇌에 새로운 세포가 더 많이 생기고 이미 있는 세포들도 더 튼튼해져요. 마치 화초에 영양제를 주면 잘 자라는 것처럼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위험을 최대 50% 낮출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주 3회 30분 이상의 걷기만으로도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박 할아버지의 경험은 과학적으로도 명확한 증거를 제공합니다. 운동은 이런 방식으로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먼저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되는 혈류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또 BDNF라는 물질이 증가하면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기고 기존 세포들도 더 튼튼해져요. 만성염증은 뇌 건강에 나쁜데 운동은 이런 염증을 줄여줍니다. 당뇨는 치매 위험을 높이는데 운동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줄어들어 뇌 손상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운동이 똑같은 효과를 주는 건 아닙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연구진은 박 할아버지가 이제는 등산 외에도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한다고 말합니다. 복지관에 설치된 운동기구를 이용해 일주일에 3번, 30분씩 근력 운동을 하고 있죠. 처음에는 무릎이 아파서 산에 오를까 봐 걱정했지만 근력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 오히려 산을 더 잘 오르게 되었다고 해요. 이제는 손주들이 따라오라고 해도 내가 더 빨리 간다고 자랑할 정도죠.
그렇다면 운동 못지않게 뇌에 좋은 다른 활동은 없을까요? 바로 그 답을 손미자 할머니에게서 찾을 수 있어요. 다음 장에서는 독서가 손할머니의 뇌를 어떻게 젊게 유지시켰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나는 책을 읽을 때마다 마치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그들의 기쁨, 슬픔, 고민을 내 것처럼 느끼죠. 손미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해요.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손 할머니의 뇌는 특히 전두엽과 측두엽의 시냅스 연결이 놀라울 정도로 강화되어 있었어요. 이 부분은 언어 처리와 고차원적 사고를 담당하는 영역인데 일반적인 80대 노인들보다 훨씬 활발한 활동을 보였죠. 책을 읽으면 뇌 여러 부분이 한꺼번에 일을 해요. 글자를 보는 눈, 이해하는 부분, 상상하는 부분, 기억하는 부분이 모두 함께 움직여요. 마치 뇌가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것과 같다고 김준호 교수는 설명합니다. 특히 재미있는 이야기 책을 읽으면 더 좋다고 해요. 이야기 속 주인공의 기쁨이나 슬픔을 함께 느끼면서 우리의 뇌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을 키웁니다. 이건 마치 내 마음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아요. 책을 읽으면 타인의 마음을 읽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이런 마음 이론의 발달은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츠하이머 초기 단계에서 이 능력이 가장 먼저 손상되기 때문이에요. 연구진은 손할머니가 놀라운 감정 인식 능력을 보여줬다고 말합니다. 인터뷰 도중 제가 약간 걱정하고 있자 손할머니는 저의 미세한 표정 변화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신 뭔가 걱정이 있죠? 눈이 조금 흔들리는 걸 보니 말이에요. 정확했죠. 저는 다음 촬영 일정 때문에 약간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독서의 또 다른 중요한 효과는 우울증 예방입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독서를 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32% 낮았다고 해요. 우울증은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우울한 상태가 지속되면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고 이는 해마와 같은 중요한 뇌 구조에 손상을 줄 수 있죠. 또한 연구팀은 손할머니의 어휘력이 30대 성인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 어휘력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지만 손할머니는 지속적인 독서를 통해 이를 방지한 거죠. 할머니는 제가 학교에서 배우는 영단어도 다 아세요. 심지어 저보다 더 많이 알아요. 제 친구들은 할머니가 영어 선생님이셨냐고 물어볼 정도입니다. 손녀 민지의 말이에요. 실제로 손할머니는 손녀와의 대화에서 젊은 사람보다 더 많은 정보를 기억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복잡한 이야기의 세부 사항까지 정확히 기억하고 때로는 손녀가 잊어버린 내용을 상기시켜 주기도 했죠.
독서가 뇌에 주는 주요 효과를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양한 신경 연결망 형성, 뇌의 백업 시스템을 구축하여 인지 예비력 증가, 어휘력과 표현력 향상, 언어 능력 강화, 사회적 인지 능력 향상, 다양한 캐릭터의 입장이 되어봄으로써 공감 능력 발달, 스트레스 감소 효과, 명상과 유사한 효과를 내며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 주의력 향상, 한 가지에 집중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손 할머니는 젊었을 때는 시간이 없었어. 무지 읽었던 책들을 이제야 읽고 있어요. 내 인생의 황금기는 지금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며 독서에 대한 또 다른 이점을 강조합니다. 바로 성취감과 자기효능감을 증진시키는 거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에서 얻는 긍정적인 감정들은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운동과 독서 중 어떤 것이 치매 예방에 더 효과적일까요? 박봉태 할아버지와 손미자 할머니, 누구의 방법이 더 좋은 것일까요? 놀랍게도 그 답은 둘 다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 놀라운 시너지 효과에 대해 알아볼게요. 처음에는 서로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서로에게 배우고 있어요. 손미자 할머니의 말입니다. 연구팀은 박 할아버지와 손 할머니를 만난 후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 100명을 네 그룹으로 나누어 1년간 관찰했어요. 첫 번째 그룹은 주 3회 이상 유산소 운동만, 두 번째 그룹은 주 3회 이상 독서만, 세 번째 그룹은 운동과 독서를 모두 병행, 그리고 마지막 그룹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대조군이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운동만 한 그룹은 평균 7.5세 정도 뇌 나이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운동과 독서를 병행한 그룹은 무려 12.3세 나이가 감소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합산 효과 이상의 시너지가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김준호 교수의 설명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가이드라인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찾을 수 있어요. 운동은 뇌의 하드웨어를, 독서는 소프트웨어를 강화합니다. 두 가지를 함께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죠. 운동과 독서가 함께할 때 발생하는 변화는 신경 전달물질 수준에서도 확인됩니다. 기억력 향상에 중요한 아세틸콜린이 2% 증가하고 우울증 예방에 중요한 세로토닌이 18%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생화학적 변화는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 이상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저도 1년 전부터 아침에는 공원을 1시간 걷고 저녁에는 1시간씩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었는데 6개월 만에 인지 검사 점수가 2점에서 27점으로 올랐어요.
79세 전경찬 할아버지의 경험담입니다. 그는 이제 손주들에게 직접 동화책을 읽어줄 수 있을 정도로 호전되었습니다. 운동과 독서의 시너지 효과는 특히 다음과 같은 영역에서 두드러집니다. 기억력 향상. 운동으로 혈류가 증가하고 독서로 기억 저장 기술이 향상되면 기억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집중력 향상. 운동은 주의력 조절 신경 전달 물질을 증가시키고 독서는 집중력을 훈련시켜서 함께하면 더 큰 효과가 나타납니다. 감정 조절 능력 향상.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독서는 공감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창의적 사고력 향상. 운동으로 뇌 가소성이 증가하고 독서로 다양한 관점을 배우면 문제 해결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증가. 운동 모임과 독서 클럽 참여는 사회적 고립을 줄이고 치매 위험을 낮춰요. 운동과 독서는 효과적인 이유는 둘 다 뇌에 사용하지 않으면 나쁜 법칙을 깨기 때문입니다. 뇌를 지속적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하면 노화에 더 잘 저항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시작할까요? 다음 장에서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볼게요. 여러분, 모든 여행은 첫걸음부터 시작돼요. 치매 예방과 뇌 건강 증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소개할게요.